여기가 도봉산 그 밑에 딱. 어? 도봉산 밑에
그 누구 친구들하고 온 거 아니에요?
장어가에.
여기.
거기 도봉산 밑에 장어가에.
어.
장어가는 비싸요.
예, 거기서 먹었어요. 며칠 예, 며칠 전에.
장어가 비싸다고요. 네. 1kg에 얼마인 줄 알아요, 거기?
알죠?
87,000원이에요.
83,000원이에요.
좀 내려놔.
올랐어요. 8만.
시가니까. 87,000원에 했었어요.
장어가 틀린 거 아니야?
그거 살아있는 거, 꼬리가 막 움직이는 거.
그래.
에휴, 장어는 숙성돼야 되거든요.
잡아갖고 직접 잡은 거. 나 아침에 잡아놓더라고. 그래. 나 이럴 때는.
근데 우리나라 사람은 회도 일본의 숙성이잖아요. 우리나라는 그냥 살아있는 걸 그를 좋아하듯이 저거야. 그래서 어쩔 수 없어.
저기 가니까 좋던데. 저 어디지? 정약용 팔당 정약용 그 이만한 거 나오던데.
음.
두께가 있는 거. 반찬도 쭉 나오고.
그랬어요?
비싸.
여기도 셀프예요.
근데 다른 반찬이 있어요? 이거 말고?
아세요?
몰라요.
여기 셀프예요.
셀프래요.
우리는 나는 셀프 안 해. 사장님이 쓰러져야 먹어.
아유, 아니에요.
아, 뭐 갖다 놓는 거야. 아, 그 이거 하는 거.
예.
나는 사장님 쓰러져 먹는다 그러니까. 그걸 뭐라 그러는 줄 알아?
그래, 그래서, 아니야.
영어로? VIP라고 그래. <laughs>
그러니까 이게 저렴한 거예요. 비싼 데는 다 이유가 있어요.
응, 좋지.
농담이죠. 그러니까 저렴하게 팔죠.
음, 드셔도 돼요.
예, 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